오늘의 말씀은 잠언 팔 장 오 절입니다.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니라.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. 말씀의 제목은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입니다. 잠언 팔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지혜를 인격적인 존재로 의인화하여 지혜의 유익과 가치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. 얼마나 지혜의 유익과 가치를 알고 있기를 원했는지 일 절을 보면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냐, 지혜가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냐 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. 부르다 라는 말은 소리를 높이다 라는 말과 비슷하게 큰 소리로 외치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. 즉, 특정 사람이 아닌 모든 사람을 초청한다는 것입니다. 이 절에 보면 지혜가 길가의 높은 곳과 네거리에 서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길가나 네거리는 일반 대중들이 많이 다니는 곳입니다. 특히 높은 곳은 모든 사람이 잘 볼 수 있는 장소이기도 합니다. 지혜와 명철은 찾기 어려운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. 또한 지혜가 높은 곳에 드러나 있다는 것은 모든 사람들 앞에 공개되어 있다는 것입니다. 누구에게든 꺼리지 않고 내놓을 수 있을 만큼 당당하고 떳떳한 것임을 나-, 나타내는 것입니다. 이러한 지혜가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노라 라고 말씀하시며 지혜가 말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합니다. 오 절입니다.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니라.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. 어리석은 자는 단순한 사람, 유혹에 빠지기 쉬운 사람을 의미합니다. 미련한 자로 번역된 단어의 히브리어 원형은 캐실, 즉 살찌다, 뚱뚱하다는 의미입니다. 이 단어가 오 절에서는 판단력이 둔한 우매자를 가리키고 있습니다. 지금 지혜는 이런 자들로 하여금 유혹에 빠지지 않으며 의로운 일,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분별력을 가진 명철한 사람이 되라고 촉구하고 있습니다. 그렇습니다. 지혜는 모든 사람이 반드시 지녀야 할 필수 불가결한 가치인 것입니다. 지혜로워야 됩니다. 지혜로 충만하십시오. 오늘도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기로 다짐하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.